예, 그럼 지금부터 예, 실전 공연 마지막 순서 예, 법흥상원놀이 토속소리 손기복 선생님과 그 회원들에게 여러분 큰 박수로 맞겠습니다.
구야구여 가마구여 제리동산에 갈까 마구여 너무 높이 뜨지 마라. 아차에서 떨어지면 속세피기에 눈 찔린대. 어쩌구야. 하늘 같은 약한 몸에 세상 같은 짐을 지고 고국산천 넘나드니 땀이 난다 땀이 난다 구슬 같은 땀이 난다. 배는 고파 등에 묻고 목은 말라 불이 타네. 어쩌구야. 아이고 이놈의 세상 우짤로 가는지 열심히 농사 지어봤자 먹고 살기가 더 힘든 기라. 해방은 됐다 캐도 먹고 살기는 점점 더 궁피해지고 에이 어헤이. 하지만도 우리가 지금부터는 열심히 농사 지어갖고 잘 먹고 잘 살아야 안 되겠습니까? 예, 가만히 있어라. 이 칠득이 놈 농사 지어야 되는데 이놈 자식이 어디 갔단 말이고. 헤헤이, 칠득아! 칠득아!
와요!
헤헤이, 빨리 나오느라 이놈아! 헤헤이, 어허이,
아, 참.
어, 그 이놈 봐라.
왜 자꾸 불러서는겨?
야, 이놈아, 주야, 주야 청청 주막집에서 막걸리 마시는데 누가 장가 보내줄 기고, 어?
장가도 안 보내주면서. 그럼 얼른 장가 보내주든겨.
야, 이놈아, 농사를 열심히 지가고 대풍이 돼도 장가를 보내줄 동 말동 하는데 맨날 술이나 먹는데 뭔 장가를 보내줄 기고, 어? 얼른 해 넘어가기 전에 오전에 비가 온 풀 얼른 쓸어가지고 우리 논에 넣어야 된다. 우리 풀 한번 쓸어보자.
알았습니다.
아, 그래.
니야! 니야!
와!
불 살려 가자.
아이고 그래, 우리 한번 썰어보자.
원래 막 장가 보내준단다. 근데 이거는 와 여자 갖다 놨노?
아, 이놈아, 저쪽에 살짝 갖다 놔면 되지. 왜 그걸 툭툭 치면서 제가 하는 거 비계가 제가.
예?
어헤, 이놈 봐라, 이놈 봐라.
예?
어허, 짝두야, 어허, 짝두야, 뒷짝두가 보배로구나. 어허, 짝두야, 집성 걸면 여물대고, 어허, 짝두야, 골성 걸면 목불대고, 어허, 짝두야, 꼴성 걸면 걸음대고, 어허, 짝두야, 걸음짐은 돈이 되고, 어허, 짝두야, 비가 오면은 밥이 된다. 어허, 짝두야, 이 짝두가 돌을 씹어, 어허, 짝두야, 어금니가 빠졌구나. 어허, 짝두야, 이 빠진 짝두 제쳐놓고, 어허, 짝두야, 짝두날 하나 빌려보자. 어허, 짝두야, 박부자 집에 가서, 어허, 짝두야, 짝두날 하나 빌려주소. 어허, 짝두야, 짝두만 남이 주고, 어허, 짝두야, 서른만 잔뜩 주는구나. 어허, 짝두야. 아이고 그래, 풀 쓴다고 욕봤다.
아이고 다리야.
어.
야, 욕봤대.
아이고 그래.
아, 원래 장가 보내주고.
아이고 촌장님, 꼬불구름 참 좋다.
이, 이 누구? 아이고 주모 아이가. 아이고 그래, 무겁다 이리 돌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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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거 막걸리 왔구만은. 아이고 그래.
아이고 더운데 욕봤습니다.
어 그래.
풀 쓴다고. 꼬불구름도 논에 넣었으니 모발기 한번 해보이소.
예. 이 사람아 간지럽다 이 사람아. 에이? 가보게 동네 어르신들.
아, 예.
예. 풀도 쓰러지니까 우리 못 밟게 한번 해봅시다.
예.
청명보구 돌아왔다 갱자리 켰어 모발짝
고말자, 고말자, 놀이개 하고 고말자.
이라자라 훌진게 컴머선에 노루게
고말자, 고말자, 놀이개 하고 고말자.
우장삭가 곤방대 작은 머슴들 노루게
고말자, 고말자, 놀이개 하고 고말자.
올망졸망 저랬지 정직군의 노루게
고말자, 고말자, 놀이개 하고 고말자.
진남배 때 삼지도 우리 할부지 노루게
모발자 모발자 노리게 하고 모발자.
우라랑 우라랑 물레질 우리 할머니 노루게.
모발자 모발자 노리게 하고 모발자.
우리 아버지 노루게 지게 목발이 노루게.
모발자 모발자 노리게 하고 모발자.
우리 어머니 노루게 살림살이가 노루게.
모발자 모발자 노리게 하고 모발자.
와, 뭐 다 밟았다.
예.
아따, 모풀 걸음도 좋고 못생기도 했으니까 가만 끌어보자.
아테라.
건국대기, 오늘 건국대기 집에 모신기 품앗이 한다면서.
예. 예, 오늘 합니다.
그래, 녹음 다 했나?
예, 다 해놨습니다.
아이고, 그래, 맛있는 중참도 좀 많이 했는가?
예, 예.
그래, 그러면은 오늘 모신기 한번 보자. 가만 상남대기
아, 예, 촌장님.
모신기 할 때 부르던 소리 구수하게 오늘 이렇게 많이 오신 손님들 앞에 한번 뽑아보소.
아이, 그러지.
네, 그래.
뭐야, 뭐야, 노란 뭐야, 이 미연제 커서 열매 열래.
얼씨구야.
이달 크고 우달 커서 십팔 열매였나.
칠팔
오시야 적상 안서안에 풍통사 같은 저저보소
얼씨구야.
많이 보며 병날새라 살알마 지난 고가
줄 똑바로 해서 심어라. 얼씨구야. 아이, 저런 저런.
이미 죽어 연자가 되어
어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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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이, 저번에 지가 장가 먹어놔놓고 저번에
끝에 밥을 짓네.
자네가 참아라 참아라 참아라.
날면 보고 날면 봐도 님인 줄을 몰랐네. 이불 기차 굴길 따버려고 주인의 양가 어디 가서
아, 아이고 못할 심었다. 지가 못 심다가 장마 문하고 지가 더 승질내고 하던 헤이, 뭐를 좀 잘 심든지. 음, 언제 그래 못 심겠노?
아이고 그래 말입니다.
에이그 에이그
아이고, 더운 날 모시는다고 욕봤습니다.
이거
아이고, 시원한 막걸리를 한잔 하이소.
그 둥지 좀 더 흔들라. 에이, 아이고, 아이고 주모.
예.
좀
아이고, 뽀뽕떼기요.
야,
아이고, 사오 갔다면서요.
야,
아이, 그래, 사오 어디 있습니까?
에이,
아이고 우리 잘난 사오 한번 찾아보소.
어디지?
사오 저, 저,
어디?
엄마 땄다.
어디 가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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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너무 인물도 좋고 키도 크고, 아유, 내 서방했으면 좋겠다.
아이고, 아이고 주모. 아이, 주모, 주모, 주모.
아이고, 이 무슨 소리야?
안 된다, 내 우리 마누라 뒷발로 눈 떠갖고 있는 거 봐라.
그런 소리 해서는.
되겠는가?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유, 날씨는 와 이래 덥노?
요 물어봐봐라. 내 서방하면 되겠는가 안 된다. 한번 물어봐봐라. 요, 요 많이 왔는데.
내 서방 하면 되겠지? 아이고, 봐라 봐라, 내 서방 해도 된다 안 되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오늘 밤부터 내 서방 하자, 마, 내 서방 하자. 안 되겠다.
안 돼, 안 된다, 안 돼.
내가 내하고 살아야지.
네?
칠뜨기 니는 다음에 다음에 니는 그게나 뭐라 마.
내가 우리 마누라 놔놓고 무슨 내가 주모하고 내가 뭐 서방하고 내가 서방이 하고 안 할란다.
알았어, 그래. 마, 그라마 장모하고 사우하고 사랑 노래나 한번 해보이소.
아이고 안 할라면 처갓집에 뭐 오면 무슨 무슨 소린강 노래강 해라 하는데 여 사람들 여기 많이 왔나?
아이고,
많이 와야 하지.
그래, 손님이 손님이 많이 오시어요.
내 많이 안 오면 안 한다 하니까네. 아이고.
한번 해보이소.
저 어르신들 제 노래 한 곡 해도 되겠습니까?
예.
예. 그러면 내 못하는 노래를 한 곡 하겠습니다. 예.
예.
장모님, 저, 우리 노래 한번 합시다.
아이 사람아. 아이고, 자네 먼저 한번 불러보게.
그러면 네, 이렇게 많이 오신 손님들한테 우리가 노래 한 곡 선사합시다.
예.
예.
쭉.
이 방 저 방 양방 중에 꽃을 길러놔둔 장모, 첫째 자는 인정주요, 둘째 자는 인사주요, 셋째 자는 도덕주요, 수 부강하고 소소 고기야 같은 자식 정은 며느리
이거. 잘한다. 아이고, 농사 치르고 일이 어딨노? 이 와이라노.
사가고 묵은 풍지 꽃풍지 정성 설에 발라두듯 우리 장모 다쓴 손길 두고 두 걸음 만들 내 손 보고 달래주소.
아이고 야, 아이고 진짜 참말로 농사 지어서. 잘한다. 아쌀 백미 삼백석에 백미같이 가린가리. 잘한다. 입수난강 꺼덜 숲에 구슬 같은 내 사우야. 이랑 남청강 영남루에 병지 같은 내 사우야.
예, 이 소리는 예, 사위와 장모가 주고받는 소리입니다. 예, 사위는 예쁜 마누라를 주신 장모에게 이렇게
언잔 독단 홍유자매 털털 넘게 부어 얼씨구 걸어 부어 나눠 들고 어화둥둥 내 사우야.
고맙다는 노래를 하고요. 장모는 알콩달콩 아들, 딸로 잘 사는 사위가 대견스러워서 하는 노래입니다.
어하둥 동네 사우야.
우이야, 박수 한번 주세요.
장모님, 장모님 정말 노래 잘하십니다. 우리 장모님 노래 잘하시죠?
예.
제가 장모님 한번 업어드려야 되는데요.
아이고 이 사람아 뭐.
오늘 이걸 어머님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어머님 손.
아이고 이 사람아 내 안 업힐란다.
아이고, 아이고 장모님, 장모님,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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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여기 어머님 오신 분들 제가 우리 장모님 업어드리는데요.
아이고 이
다 업어드리는 거예요. 예, 장모님 제가 한번 업어드려요.
어디 갈라? 아이고 이 사람아 허리 조심하게.
아, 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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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고, 우리 사위 허리 빠지겠다. 저 봐라, 저 봐라, 봐라.
저런, 저런 주모.
아이고.
이 주모가 내를 좋아하는 것 같다. 아이고야.
아이고 이 사람이 뭐는 짓고.
아이, 장모님.
아이고 내 성질나서 안 해볼란다 안 해볼란다.
아이, 장모님.
어디 어디 안 해볼란다.
장모님 화 내지 말고, 예. 제가 업어드릴 때 화 절대 내지 마이소.
아이고 야 아이고 기래 참말로 이런 우승심이 어디 있노?
장모님. 장모님, 업어드릴 때 화 주이소. 예, 예. 예.
아이고 이 사람아 허리 다리 조심해라. 아이고 어디 보소.
이거 많이 오신데 남사시를 끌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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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씨고, 예.
아이고 희야 아이고 참 기분 좋다.
잘한다. 아이고 나도 저런 사이 봤으면 좋겠다.
아이고, 제가 집에 두 모아서 허리 남다 나거든. 여러분들 이런 집에 장가가지 마이소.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예. 장모사랑은 사우사랑, 사우사랑 장모사랑 좋죠? 보기 좋죠? 예. 우리 밀양 농사가 태풍인데 도지값으로 전부 다 집에 다 주쁘고 얼마 남지 않은 나락이라도 찌갖고 우리도 묵고 저기 있는 자식들도 나눠줘야 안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밀양 사람 찌 봅시다.
예.
어허 목매야 어허 목매야 이 목매가 누목매냐 어허 목매야 제주 양반 목매로구나 어허 목매야 아가 아가 매눌라가 어허 목매야 살이나 실어보자.
예, 저 목매라는 것이 아주 원시적인 예, 탈곡기입니다. 예, 탈곡기 방아기계죠, 방아기계.
고구방아로 지어볼까?
저 통나무 사이에 나락을 넣으면 예, 껍질이 벗겨져서 살이 나오는 아주 원시적인 방아기구입니다.
엔자방아로 실어볼까?
그걸 목매라고 하죠.
비닐방아로 실어보자. 시오 마시는 실어놓고 신우부 올케야 디비라 보자. 알케동 살케동 실어내니
아이고,
태국 같은 살이 된다. 아가 아가 매눌라가
아이고, 그렇게 대통령이야.
시오 마시 거동보소 손자를 정해었고 우쭐우쭐 어루면서
아이고, 놀라 가서 뛰라.
이 애기가 자라나서 밀양원님을 살게 했구나. 밀양원님을 살은 후에
아이고.
발도사로 정지하소. 발도사로 살은 후에 일인지하에다가 어허 목매야 만인지상이 되어주소. 어허 목매야.
예, 고맙습니다.
예, 밀양살 잘 좋습니다.
아이고, 손수만.
아이고, 이거.
아이고, 아이고, 괜찮았네, 괜찮.
아이고, 장모님, 뭐, 뭐, 뭔 갱사요?
아이고, 이 사람 알라도 안 하나.
예, 그치요? 아이고, 아까 저 배가 아파 나가더만은, 아이고, 마누라, 안 낳는다고 욕 같다. 어찌 먹고, 고추.
하고 예. 아이고.
자, 동네 어르신들. 제가 둘째가 딱 해 고추를 딱 만들었어요. 아이고, 자, 어르신들, 한 보세요. 고추가 고추 아닌가? 요 고추나 보세요, 둘째도. 한 보세요, 고추.
아이고, 그런 거 아이고, 밉생이다.
아이고. 자, 괜찮았네, 괜찮아서 그래. 오늘같이 이렇게 좋은 날 여러 어르신도 여기에 남청강 군치의 백중축제에 많이 오셨고, 예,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좋은 날 세상에 태어나고, 자, 우리가 아무리 힘들지만은 지금부터는 잘 살고 저 아리랑 고개를 넘어서 좋은 세상이 왔습니다. 그래요. 예, 우리가 이제부터는 모든 시름이랑 다 잊어보고 열심히 농사지 갖고 우리 밀양아리랑 힘차게 다 같이 한번 불러보시죠. 예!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예, 여러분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예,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지섣달 꽃본듯이 날 좀 보소.
다 같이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리랑 내 아리랑 어전시로 날 넘겨주소. 얼씨구
어전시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행주치마 입에 물고 입만 방금. 다 같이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난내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남의 집 서방님은 사마를 가는데 우리 집 서모님은 바꿀만
얼씨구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리랑 난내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고.
여마시 듣고 나니 잠들어도
얼씨구
우리 방아 물보라 놓니 생각이 난다.
얼씨구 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리랑 난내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고. 어시랑 살랑 시끄들랑 내 품에 안기고 비계 붙인 낙서들랑 내 발을 빌려라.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리랑 난내 아리랑 고개로 날
알았다.
얼씨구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남평강 굽이쳐서 영남루를 감돌고 벽공에 전달은 사랑학을 비치네.
얼씨 아리아리랑 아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이같이 담강은 좁아야 좋고
얼씨구
숨막힌 그런 맛이 좁아야 좋다.
아이씨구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이랑의 영남루
경치가 좋아. 팔도에 한량이 다 모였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예, 수고하신 우리 법흥상원놀이 토속놀이 공연단이었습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리랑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아이고 재밌다.